Found the biohazard container.
말 하고 있음. 오,
아이씨.
나 아니야. 나 아니야. 어. 오, 야, 야, 야.
10 seconds.
아, 모르겠다.
야,
위한 이노센트의 특별 공연.
5 seconds to insertion. OpFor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.
감사합니다. 아, 나 그냥 적들 오는데 이러고 있어 볼까? 반응 어떤지?
야, 내가 막아줄게.
<laughs> 아니, 계속 이렇게 있어 뭐.
<laughs> 태연 씨, 뭐. <laughs> 태연인데 저거.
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.
나는 감지 못해 지금.
지금 몸을 좌우로만 움직이니까 지금 부적이 오리인데 오리가 돌고 있어. 오리가 회전한다.
뭐야 이거? 아니, 애들 나 본단 말이야. 아니, 애들 나 자꾸 위치 발각더워.
드론이 그러니까.
<laughs>
He shoots, he scores. That's a drone for us.
이제 그만할까?
딴 데 발이 깨졌어.
어, 계속 있을래.
여기 깨졌다.
어?
아, 칼리다. 어, 칼리야, 나랑 뜨자.
You're about to get scanned. Starting the timer.
어, 아니, 나 언제 꺼야 됨 이거?
나랑 뜨자.
언제 꺼야 됨? 아직 있을까? 어. <laughs> 미치겠네. 어? 아니,
안 돼.
No,
뭐야. <laughs>
no,
칼리.
no,
라이온.
no,
에, 아프다. 어, 칼리 여기.
OpFor last stop standing.
칼리. 칼리다. 어, 뭐야. 어, 이게.
OpFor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no. 아니, 아니, 블리츠 나 죽인 거 존나 짜증난다니까?